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깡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볼게요. 자, 2차 방정식 하나가 나와 있어요. 다음에 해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해라는 값의 의미가 뭐예요? 해의 의미? 자, 미지수 x에 내가 대입을 했을 것이고, 대입을 했을 때 그 값이 대입을 했을 때의 방정식이 좌우변이 같아져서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의 값이 있더라. 참이 되게 한다면 그 x의 값을 우리는 해라고 부르자라고 했었어요. 지난 시간에. 자, 그러면 한번 대입을 해보면 되겠네. X에다가 0을 대입을 먼저 해볼래. 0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0 플러스 2여서 이 좌변을 정리하면 2가 되죠. 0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참이 될 수가 없네. 참이 아니네. 그래서 해가 아니더라. X에다가 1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 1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 플러스 2여서 0이 되네. 좌우변이 같아졌네. 따라서 x가 1은 참이 될 것이고, x에다 2를 대입하면 2의 제곱 2, 3은 6 플러스 2가 돼서 이 값도 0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방정식의 해를 두 개를 찾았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값을 여기서 이제 질문이 들어와야지. 선생님, x가 1이고 x가 2라는 거 너무 예쁜데요. 식이. 이 해의 값이. X에 2분의 1을 대입을 해야지 참이 되게 한다면 어떨까요? 또는 x에 3분의 2, 뭐 마이너스 3분의 2를 대입을 해야지 해를 한다? 그럼 이걸 어떻게 그냥 랜덤으로 집어넣냐는 거지. 또 4분의 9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식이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여러분들 양수, 음수가 존재하고 우리 유리수와 무리수를 배웠기 때문에 넣을 수 있는 값들은 너무 많다. 수동적으로 내가 찍어서 넣어보기엔 너무 어렵다는 거지. 그러면 쉽게 해를 딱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거지. 좌변을 한번 보면 우리 인수분해가 될 거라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곱의 값이 1, 2를 곱했는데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있다면 곱의 값은 2가 될 것이고 합의 값이 마이너스 3이 될 것이므로 x-1과 x-2다 라고 쓸 수 있을 것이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좀 쉽더라는 거야. x에다가 1을 여러분들 대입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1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1 빼기 1은 0이기 때문에 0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돼서 얘 당연히 여기 될 거라는 거지. 왜냐면 이 왼쪽과 오른쪽 식 둘 중에 하나가 0이 돼버렸으니까. 또 x에다 2를 대입했더니 얘는 2를 대입하면 1이고 2를 대입하면 0이 되죠. 그죠? 그래서 1 곱하기 0이 돼서 하나가 0이 돼버렸다는 거지. 이해되셨어요? 따라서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둘 중에 하나가 0이 돼? 0과 어떤 수를 곱해도 반드시 0일 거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했더니 둘 중에 하나가 0이 되게 만드는 미지수 x의 값을 바로 찾아낼 수가 있을 거라는 거지. 왜 그런 거야? 아, x에다 1 대입하면 0 되겠네. 당연히 1이 근이겠다. 또 x에다 2를 대입하면 반드시 0이 될 것이기 때문에 2를 대입하면 참이 될 거야. 예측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해를 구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따라서 x의 값이 1이거나 또는 2면 돼. 1이거나 아니면 2가 되면 둘 중에 하나만 되면 이 방정식은 참이 돼. 따라서 자, 2차 방정식의 해를 표현하는 방법은 x가 1이거나 또는 x가 2다라고 반드시 적어주셔야 돼요. 이해되셨을까요? 자, 위에 선생님 팁을 적어놨어요. 안나스팁. 자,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 첫 번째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 정리한다. 그리고 인수분해 되는지 봐야 되겠지. 인수분해가 된다면 인수분해를 하고 안 된다면 또 다른 방법을 우리가 찾아야 되겠죠. 인수분해를 하고 그 다음에 해를 직접 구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아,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박스, 빨간색 박스 보이시나요? 자, A와 A 곱하기 B는 0이라는 꼴은, 그지? 자, A가 첫 번째 0이고 B는 0이 아니어도 되는 거지. 그래도 근인 거야. 첫 번째. 그지? 두 번째, A가 0이 아니야? 그러면 B는 반드시 0이어야지 두 개를 곱해서 0이 되겠지. 이해됐을까요? 세 번째, 또 A는 0이고 또는 또 B도 0이어도 0이 되겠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A가 0이고 B가 0이고 둘 다 0이어도 곱해서 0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돼. A가 0이거나 아니면 B가 0이거나, 그치? A가 0이거나 B가 0이면 이 2차 방정식은 풀려 라는 거지. 그러면 두 개의 근을 표현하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 A는 0이거나 또는 B는 0이야 라고 해를 구해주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3과 x 마이너스 1은 0이 있어요. 그럼 해를 표현하는 방법 어떻게 한다고? 아, x가 마이너스 3이거나 또는 x가 1이면 방정식의 해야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편하니까 좌변을 반드시 인수분해 하면 좋겠네요.
자, 다음에 선생님이 예제를 지금 세 가지를 준비했어요. 세 가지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 다음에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했어요. 우선 2차 방정식이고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어떻게 하자고? 첫 번째, 안나 스텝 첫 번째가 뭐였지? 스텝 1. 좌변으로 모두 이항을 해서 정리한다. 그지? 그러면 좌변에 있는 것을 전개를 하면서 하면 되겠지? 자, 여기 있는 거 전개를 할게요. 전개하면 2x의 제곱이 되고 2하고 2 곱하면 마이너스 1, 안에 있는 거 곱하면 마이너스 2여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좌변으로 이항을 할게요. 플러스 x의 제곱은 0, 또 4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x의 제곱은 0이어서 좌변을 간단하게 했더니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은 0이더라 라는 거죠. 자, 스텝 2 인수분해하기. 좌변을 인수분해. 자, 인수분해 어떻게 할까요? 자, 5하고 1 있고요. 1, 1이 있어서 x자로 곱하면 되겠죠? 그리고 1이 될 것이고 두 개가 마이너스가 될 때 합은 마이너스 6이 되고 곱은 플러스 1이 됩니다. 따라서 인수분해하였더니 5x 마이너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1이 되더라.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그리고 0이 됩니다. 여러분들 좀 헷갈리면 좌변을 빠르게 암산을 해서 맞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지. 자, 이 x의 값을 구할게요. 따라서 x의 값은 5분의 1이거나 x의 값은 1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식을 해를 구해주면 되겠죠. 자, 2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2차 방정식 ax의 제곱 그리고 다음에 이런 식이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한 근이 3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근이라는 건 여기서 미지수를 봤는데 a도 어떤 문자고 x도 문자인데 여기에서 a는 상수인 것이고 x는 미지수인 거지. 알 수 없는 수. 그래서 상수라고 하는 건 이 a는 정해진 숫자인데 a라는 문자로 가려놓은 것인 것이고, 그지? 그리고 이 x는 알 수 없는 수야. 모든 수가 다 될 수 있는 거지. 그런데 이 근이라고 하는 건 내가 이 미지수에 대입을 하면 참이 되는 값을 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한 근이 3이라는 것은 x가 3일 때의 값이 참이 된다는 말이므로 x에다 3을 대입을 하면 한 근이 3이라는 건 x에 3을 대입을 했을 때 참일 거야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구나. 그러면 첫 번째 x에 3에다가 대입을 할게요. 그럼 대입을 하면 a 곱하기 x제곱이므로 9가 되고요. 3-2a 그리고 x는 3이 돼요.
2a 곱하기 3 마이너스 2는 0이 되겠죠. 9a 플러스 3을 곱해주면 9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2는 0이 될 것이고 3a가 마이너스 7이 돼서 a는 마이너스 3분의 7이 됩니다. 따라서 상수 a의 값은 3분의 7이겠습니다. 3번으로 넘어가서요. 자, 2차 방정식 다음에 한 근이 2다라고 했어요. 마지막 문제인데 우선 2차 방정식의 한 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근이라고 하는 것은 x의 값이지. X의 값이 2이고 또 다른 한 근은 b야 라는 거야. 그지? 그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x에다가 2를 대입을 할게요. 그럼 4 플러스 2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은 0이 되고요. a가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러면 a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x 여기 a3에다 대입을 할 수 있는 거지. 원래의 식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지. A에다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플러스 3이 될 것이므로 플러스 2는 0이 원래의 2차 방정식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자, 인수분해에서 다른 한 근 B 구할게요. 그러면 다음을 인수분해하면 x-1, x-2는 0이 되므로 아, 이것의 해는 x가 1이거나 또는 x가 2였던 거구나 라는 거지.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한 근이 2인 건 알려줬잖아. 그치? 한 근이 a인 걸 알려줬던 거구나. 그러면 다른 한 근이 1인데 이 값을 b라고 한다고 라는 거지. 그치? 따라서 b의 값은 1이 되고요. 마지막 a 플러스 b의 값은요. 마이너스 3과 플러스 1이어서 자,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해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해보았고요. 자, 우리가 해의 의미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끼어 있고 단순하게 인수분해만 하여라 라는 문제를 또 벗어나서 근을 또 주어지고 대입을 해서 그 의미를 아는지, 그 근의 의미를 알아서 대입을 해서 또 우리가 도출해낼 수 있는 것들을 또 찾을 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는 문제들이 많이 섞여져서 나와요.
여러분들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되고, 또 다른 인수분해 풀이, 중근을 이용하는 것, 또는 이제 제곱근을 이용한 풀이, 그리고 근의 공식까지 여러분들 하나하나 선생님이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필요한 자료가 있거나 궁금한 개념들이 있으면 자유롭게 선생님한테 질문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열심히 촬영을 <laughs> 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세요. 안녕.